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전국에 있는 고삼 그리고 재수하는 사랑하는 나의 아그들, 오늘도 진실의 방에 온 것을 격하게 환영한다. 오늘 할 내용은 수특 테스트 이의 이십삼 번 지문이다. 이 지문은 난이도가 높다. 그래서 한번 내가 잡아봤는데 괜찮은 지문인 것 같아. 자, 오늘 또 진실의 방에서 문법을 확실하게 신문에가 뽀개보겠다. 자, 첫 줄에 보면 what이 보이지? What은 뭐냐? 뒤에서 목적어나 또는 주어가 날아가잖아. 그럼 뒤에 보면 여기 contemporary aesthetics 해가지고 이건 주어가 되죠. 근데 call은 능동사에서 보통 오형식 동사로 쓰인단 말이야. 그럼 call 뒤에 목적어가 날아가서 what이 된 거야. 그럼 남아있는 거는 목적격 보어겠지, 그지? 그래서 what은 지금 여기서 목적어 나갔다. 그리고 what은 선행사가 필요 없다. What 됐지? 다음 두 번째 보면은 여기 note라는 단어 보이지? <clears throat> 자, 이 단어는 언급하다란 타동사야. 그럼 타동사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그랬지? 접속사 나온다. 맞지? 그렇지. 그래서 주어 플러스 동사 나오는데 뒤에 보면은 지금 극장에서 man이 주어잖아. find 타동사 발견하다, 찾다 이 말인데 더 많은 즐거움을 목적어잖아. 근데 이 weeping은 뭘까? 현재 분사야. 현재 분사. 울면서 더 많은 기쁨이나 즐거움을 발견한다는 뜻이야. 그 다음 비교급이니까 than이잖아. More than. 그 다음 he does. 요거 뭐지? 내가 원래 수능에 강조한다. 대동사. 대동사가 나올 예감이 좀 있어. 어쩔 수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근데 대동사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 여기서 대동사는 find, finds pleasure. 즐거움을 찾는다. 요거를 줄여서 find가 일반 동사기 때문에 do 동사로 줄이는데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현재로 does를 쓴단 말이야. 알겠어? 그 다음 laughing도 앞에 있는 weeping과 문법적 기능이 똑같아. 현재 분사지, laughing도. 예, 웃으면서 그런 즐거움을 찾는다. 이런 뜻이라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또 나와. In that, 뭐뭐라는 점에서인데 이 사이에는 the fact 또는 the sense, the sense, in the sense that, in the fact that 해도 돼. 아무 상관이 없어, 이거는. The fact나 the sense가 있어도 되고 빠져도 돼. 그래서 뭐뭐라는 점에서고 that은 접속사다, 접속사. 그 뒤에 해석 쭉 해가지고 뭐뭐라는 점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비교급 than은 뭐 너희들이 보면 눈에 확 들어오니까 알겠고, 그리고 내려간다. 쭉 내려가서 데이비드 휴, 아주 유명한 분이지. 이비에스 책 집필진도 이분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많이 이분 그래서 인용을 해가지고 발췌를 많이 했었어. 이비에스 책 만들 때. 자, underline이라는 단어는 강조하다란 타동사다. 뭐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displeasure 있지. 이게 선행사잖아. 그 다음 that이 이렇게 꾸미지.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 맞지? 그래서 the play, displeasure이 단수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잘 들어. 수일치 요것도 조심해야 돼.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는 꼭 조심할 게 선행사가 지금 이와 같이 바로 앞에 있을 수도 있는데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 그럴 때 그 선행사와 동사의 수일치가 중요한 거야. 잘 기억해라. 내가 한 말 잘 기억해놔라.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which가 보이지? 자, 콤마 보인다, 그지? 콤마. 내가 앞에 주절 나오고 난 뒤에 뒤에 나오는 여기서부터 데이비드 휴부터 pleasure까지가 문장 전체에서 주절에 해당 부분이야. 물론 여기 땡땡이 나오고 쭉 문장이 나왔지만은 그럼 여기서 which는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느냐 아니면 앞문장 속에 있는 특정한 단어나 단어들을 가리키냐 이걸 봐야 되거든. 여기서 which는 뭐냐면 요걸 가리킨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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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accountable pleasure, 설명할 수 없는 즐거움. 요게 선행사야. 알겠지? which는 요걸 가리킨다고. 요것도 콤마 which도 수능 문법으로 중요하게 다뤄진다. 그 다음에 여기서 which 다음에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잖아. The spectators 쭉 가지. 쭉 가서 여기 보면 receive가 타동사란 말이야. receive가 타동사고 그럼 여기 주어 나오고 타동사 뒤에 목적 없잖아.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알겠지? 요거 which는 주격도 있고 목적격도 있다. 그래서 receive의 목적어가 which의 선행사와 똑같다는 거야. 오케이? 설명이 길 것 같아도 이거 확실히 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쭉 갑니다. 쭉 가서 여기 that 보이지? 요 that도 뭐야? are이 동사잖아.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지. 그래서 앞에 있는 sorrow부터 쭉 받아주다 보면 돼. 여기까지. 이게 선행사로 보면 돼. 오케이? 그리고 더 비교, 더 비교. 더 비교, 더 비교는 빈칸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일단은 글을 쓰는 저자가 강조하기 위해서 더 비교를 쓰는 거야. 알겠어요? 더 비교, 더 비교. 잘 챙기라. 그리고 밑에 요약문은 문법이 있어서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 쭉 갑니다. 쭉 가서 derive 다음에 A from B 해가지고 derive A from B는 뭐냐? derive A from B.
B로부터 A를 끌어내다 얻어내다야. B로부터 A를 끌어내다 얻어내다. 메모해놔라. B로부터 A를 끌어내다 얻어내다. 그런 뜻이라. 그 다음에 여기 depicting이라는 단어 있지. depict는 뭐냐? 묘사하다, 설명하다라는 타동사야. 그래서 뒤에 비극적 사건들이 목적어 나오지. 그러면서 앞에 있는 예술적 작품들을 수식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현재 분사지, 현재 분사. 요 설명도 수없이 많이 했다. 그 다음에 여기 봐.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콤마 다음 which 나오지. which가 주격관계 대명사야. 동사 자리 서니까. 알겠니? 그렇게 해서 콤마 which를 잘 한번 챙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문법을 정리를 깔끔하게 했고 굵직굵직한 게 몇 개 있다. 그거 확실히 잡아줘. 그리고 요걸 토대로 이 지문은 어법 정리하고 요걸 토대로 빈칸을 엮으라고. 그러면 예상 문제를 빈칸으로 잡을 수도 있어. 알겠지? 지금 무제쌤이 그 뭐냐 저 수능 예상 지문 올리잖아. 그거를 지금 철저하게 너희들이 복습하고 머리에 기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나? 그래야 된다 지금. 알겠나? 나는 걱정이 많이 돼. 내가 너희들 도와주려고 지금 올리거든. 이 하나하나 나도 신경 써 올린단 말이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냐? 아그들아, 불안하거든 농땡이 치지 말고 무제쌤이 진실의 방에 수능 예상지문 뽑아놓은 거 그거 빡세게 공부해봐라. 그러면 수능 영어 등급 잘 나온다. 자, 우리 사랑하는 아그들, 내 얼굴 안 나온다고 대충 독해하지 말고 시간 얼마 안 남았다고 대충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해야 된다. 끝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가서 최선을 노력을 다하는 사람들이 내가 볼 때는 그 사람이 진짜 훌륭한 사람이야. 정말 대단한 사람이고 존경받을 만해. 최선을 다해라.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이 박무제 선생은 인생에 포기는 없다. 어떤 일에서 해야 된다. 알겠냐? <clears throat> 자, 가자. 해석을 해볼게. 첫째로 보면 십팔 세기의 사상가들은, 사상가들은, 그지? 요 요약 보면 사상가 나오잖아, 그죠? 십팔 세기 딱 나오지, 그죠? 자, 그 다음에 puzzle over를 하면은 <clears throat> 뭐뭐를 골똘히 생각하다. 뭐뭐 어떤 문제를 딱 두고 굉장히 깊이 있고 골똘히 생각하다 하는 게 puzzle over야. 뜻은 아, 알았으니까, 알고 있으니까 내가 안 적는다. 그래서 what, 아까 문법 설명했잖아. 현대의 aesthetics는 미학이다. 현대의 미학이 예술에서 예술에서 부정적 감정이라는 역설, 패러독스, 그 역설이라고 부르는 것을 두고 골똘히 깊이 있게 생각한다 이 뜻이야. 알겠어? 현대 미학이 예술에 있어서 부정적 감정이야. 부정적 감정. 안 좋은 거지 뭐. 이것의 역설을 역설이라고 부르는 것을 두고 골똘히 생각, 생각했다. 다음.
이 사람은 언급을 했지, that절이지. 극장에서 사람들은 더 많은 즐거움을 발견한대. 울면서. 우는 거하고 즐거움 매치가 잘 안 되지. 울면서 더 많은 즐거움을 발견한대. 뭐보다도? 웃으면서 더 많은 즐거움을 발견하는 것보다도 울면서 더 많은 즐거움을 발견한대. 이 감정의 역설이잖아. 부정적 감정의 역설. 느낌 오지? In that 어떤 뭐뭐라는 점에서지. 시의 예술 그리고 그림이나 회화, 그림 회화 예술은 결코 더 appreciate는 감상하다야. 더 감상되지는 않는다 이 말이지. 뭐보다도? 요거보다도 더 감상되지 않는다는 거는 than 뒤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게 핵심이거든. When they succeed in, 우리가 성공할 때 stir이라는 건 감, 원래 휘젓는 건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야. 우리 우리 내면에 sense of profound grief. Profound는 깊은 심오한이지. 깊은 슬픈 감정, 감각을 우리 내면에서 불러일으키는데 성공할 때, 성공할 때 이 시의 예술과 성공할 때보다도 시의 예술과 회화 예술은 더 감상이 되진 않는다. 즉, than 이하일 때 가장 잘 감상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빈칸으로 만약에 찍는다면 요거야. 요 they, 요 부분이, 요 부분. 여기 빈칸이다. 빈칸. 한번 생각해봐. 기억해놔. 그 다음에 그는 이 사람이지. Wonder, 궁금하게 생각했어. 뭐에 대해서? The nature of this apparently secret charm that draws us 쭉 나오지. 자, 요거는 nature는 본질이야. 이러한 apparently 겉으로 보기에 secret charm은 은밀한 매력이야. 은밀한 매력. 근데 관계대명사 수식 받잖아. Draw us to artistic depictions of overwhelming events야. 압도하는, 압도적인 아인지다. 압도하는 압도적인 사건에 그런 예술적인 묘사에 우리를 끌어들이는 은밀한 매력. 이 은밀한 매력의 본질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했는 거야. While 뭐 하는 동안에 동시에 internal 내적인 tremor 전율의 전율, 우리 뭐 일어난 전율, 전율이 우리에게 말해준다. That절이지. 요 that은 접속사야. We are contradict는 뭐니? 부정하다. 부정하다, 모순되다. 둘 다 했을 때 our own understanding of pleasure이지. 즐거움에 대한 우리 자신의 이해. 즐거움에 대해서 우리 자신이 이해하는 것을 부정하거나 반박하고 있다고 이 내면의 전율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동안에 압도적인 사건의 예술적인 묘사를 묘사에 우리를 끌어들이는 은밀한 매력의 본질에 대해서 궁금해한다는 거지. 예를 들어 분명히 이거는 지금 슬퍼서 내가 울어야 되는데 눈물은 줄줄 흘리면서 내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은 거야. 우리 이산가족 상봉 같은 거 봤지? 그죠? 그리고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애가 없어졌다가 막 유괴당했다가 나중에 유괴범을, 유괴범이 체포당하는 과정에서 경찰들하고 싸우다가 만약 죽어버렸어. 그러면서 애는 구사일생으로 살아나는 거야. 건강한 상태로. 그럴 때 엄마는 울잖아. 근데 기쁜 거야. 이런 것들이 바로 예술에 있어서 부정적 감정의 역설. 이제 감이 오제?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자, 데이비드 휴먼 또한 underline 강조를 하고 있다. 뭐를? 어, strangeness of this, 이런 즐거움의 이상함을. 이런 즐거움 뭔데? Seems to contradict our human nature. 우리 인간의 본성, 인간의 본성에 반박하는, 인간의 본성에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이러한 즐거움의 이상함을 강조하고 있어. 어, 그것은 설명할 수 없는 즐거움인 것 같아. 그렇지? 이해가 안 되지, 잘. 그죠? 슬프면 울어야 되고, 기쁘면 웃어야 되는데, 이게 크로스되니까 이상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비극 잘 쓰여진 비극, 잘 쓰여진 비극의 그런 관객들이지. 관객들이 주어잖아. 받는, 받는 거란 말이야. 그럼 아까 내가 말했지. 여기서 말하는 which는 뭐고? 설명할 수 없는 즐거움이지. 뭐로부터 받냐? 슬픔, 그 다음 테러, 공포, 그 다음 불안감, 그리고 다른 격정적 감정들이겠지. 근데 이런 것들이 뭐냐면 in themselves, 그 자체로 disagreeable, 불쾌한이야. 불쾌하고 uneasy, 불편한, 그 자체로 불쾌하고 불편한 그런 슬픔이나 공포나 불안감이나 다른 격정적 감정으로부터 잘 쓰여진 비극의 관객들이 받는, 느끼는 그런 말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즐거움인 것 같아. 됐지? 그들이 더 많이 감동이 될수록 또 영향을 받을수록 그들은 그 광경에 더 기뻐한다는 거야. 그치? 그들이 더 감, 감, 감정적으로 감동을 받고 영향을 받을수록 그들은 그 광경에 더 많이 기뻐한다. 이런 뜻이거든. 그럼 밑에 문제를 봤을 때 십팔 세기 사상가들은 이 사람 포함해서 생각했지. that절이지. 사람들은 A번에는 여기서 보면은 A번에는 들어가는 게 즐거움. 아마 이 번이 정답이야. 자, 예술적인 작품, 뭐 비극적 사건을 묘사하는 예술적 작품으로부터 뭐 즐거움을 끌어내고 즐거움을 얻는다는 거야. 비극적 사건을 묘사하는 예술 작품, 비극이잖아. 부정적이잖아. 근데 즐거움을 끌어내. 그것은 Appear to 다음에 conflict with human nature. 인간의 본성과는 뭐냐? 상충되고 모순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렇지만 그렇다는 거지. 알겠어? 요거 이 번이지. 이거는 coincide 일치하는 거잖아. 이건 아니지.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다. 나는 이 지문 너무 좋아. 정말로 올해 수능에 추천하고 싶어. 그러니까 잘 챙기라. 알겠어요? 우리 아그들 오늘도 파이팅 해라. 내가 누구냐? 무제가 누구냐? 수능 해결사야.